아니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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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아니 잠깐만요. 아니 뭐야 이거. 됐다. 어떡할래? 나 연체동물 어떡할래? 왜? 아, 발톱 안 잘랐다고요. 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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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씨. 멈춰, 씨. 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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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 오케이, 오케이, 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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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퍼펙트 포즈입니다. 네, 여러분 어렸을 때 이런 예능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오늘 해볼 게임은 이 예능처럼 완벽한 자세를 통해 장애물을 통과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 지금 자세 보세요. 거북목에다가 등 굽고 난리 났다. 자, 허리를 펴고 가슴을 열어주시고 고개도 들어주시고. 어, 오케이. 척추수술 이천만 원이야. 내가 이천만 원 아껴줬지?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에, 그럼 바로 가자. 어, 뭐, 뭐 어떡해. 탭을 눌러 포즈 모드로 들어가세요. 어, 왼손 컨트롤러를 선택하려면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아, 요렇게. 어. 아하, 이지. 오케이, 오케이. 아, 다음 튜토리얼 이동해. 오케이. 아, 요런 식으로 오면은 이제 하나씩 움직이는 거구나. 이거 쉽겠는데? 어, 한번 해보자. 이를 눌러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세요. 아, 올리고 다리는 아, 올리고. 허벅지가 좀 돌아갔다? 어, 아무튼 성공하면 그만이야. Yes sir! Yes sir! Yes sir! C를 눌러 직교 투영 모드로 전환하세요? 아, 바로 맞출 수 있는 거야. 다리가 닿네. 아, 요렇게. 아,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이거를 요렇게 하고. 됐다. 어허. 자, say what? Dance time! 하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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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튜. 좋습니다. 모든 튜토리얼을 레벨을 완료하셨습니다. 행운 좀비입니다. 바디 도전자. Thanks, buddy. Yeah! 음, 낙하 중에는 더블유에이에스디를 눌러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낙하를 하는 거야? 뭐야? 시작. 아, 오케이.
자, 여기 서가지고, 자, 어떻게 하냐면은, 야, 그냥 서 있으면 되잖아. <laughs> 뭐야? 뭐, 어, 끝! 아, <laughs> 뭐, 에이, 그래도 해줘야지. 손만 들어주자, 이렇게. 이렇게. 저요! 어, 됐죠, 됐죠. 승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춤 보는 맛이 있는데? 춤 모션이 다 달라. 자, 이 단계. 여기 닿으니까 이걸 이렇게 들어요. 들고, 들고. 귀여운 고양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야, 왜 팔 안 들어? 아니, 뭐야? 왜 팔 안 들어? 아니, 뭐해? 아씨, 노래 괜히 불렀네. 안 다치. 오케이. 이러고 가만히 있어. 그렇지. 오케이. Victory. 하이 하이. 이겼다 또 이겼다. 몇 단계까지 있는 거야? 예? 이거 맞냐? 야, 지금 기뻐할 때가 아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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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럼 대가리를 숙, 야, 야, 대가리 허리 좀 숙여. 그렇지. 숙이고 요 정도. 딱 요 정도만 해줘도 돼. 요 정도. 딱 요 정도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그치. 까꿍. 에이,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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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바로, 바로, 바로 해. 아, 잠깐만. 허리를 옆으로 숙이고 팔을 뒤로. 여기로 허리 숙, 허리 올리고. 됐지? 이거 안 걸렸지? 이거. 이거 진짜 안 걸렸지? 이거 찍! 아! 아니 이거 봐줘. 아니 이건, 아니 이건 봐줘. 일어나! 야야, 일어나! 오케이! 아. 아니 이거 저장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뭐 색깔 변하는 거야? 뭐야, 태닝! 이야, 좋다. 이거 무슨 의미가 있니 이거? 어. 자, 내가 여기서 계속 떨어진단 말이야. 자, 여기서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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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를 숙이고, 아, 약간 왼쪽으로 해야 되네. 이렇게 허리를 숙이고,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안녕하세요. 빨리 와, 빨리 와. 이지 이지. 자, 오 단계입니다. 자, 집중해. 자, 여기서, 아, 잠깐만, 여기서 팔, 팔 들고, 야, 이러면 되잖아. 안 걸리면 그만이잖아. 그럼 발톱 걸린다 하지 않겠지? 그치. 자, 댄스 갈게요. 왜, 왜, 왜? 아, 통과하려면 최대 점수 이십오 퍼센트. 아, 그니까 날로 먹으면 안 된다, 한마디로. 알았어, 알았어.
그냥 안 걸리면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씨. 뭐 어떡하라고요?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됐잖아요. 성공하냐? 그렇지! 좋아 좋아. 야, 뭐야 이게 뭐야? 잠깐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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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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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뭐야 이거. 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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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아니, 어떻게 최선을 다해서 착지를 하라 그래. 자, 이거 육 단계 뭐였지? 여기, 여기였나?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하고 열중쉬어. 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줌 마려운 포즈 좋아. Yes sir. 오줌 마려워. 화장실이 어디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칠 단계. 자, 여기서 오른쪽입니다. 아, 좀 보여줘야지 처음부터. 자, 여기서 자, 팔, 허리, 다리, 무릎, 다리, 무릎, 손 안쪽, 허리 안쪽, 허리 안쪽, 허리 안쪽. 제발 걸리지 마! 아, 이거 너무 너무 빡세다니까 이거. 아니 이거 멈춰봐 좀. 아니 이거 뭘 서... 야, 이게 완벽한 포즈다. 이게 완벽한 포즈야. 퍽! 그렇지. 아, 이렇게 한 방에 옮기면 되는구나. 됐다. <laughs> 이제 어, 기계. 어, 너무 기계. 아, 이거 봐. 아, <laughs> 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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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이제 잘해야 됩니다. 최고 기록이라서 집중할게요. 자, 탭, 탭, 이거 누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옮겨. 하나씩 옮겨줘. 몸 살짝 이쪽으로, 무릎, 무릎 닿지 않게 팔꿈치. 아, 진짜! 자, 레벨 십 단계입니다. 여기 잘해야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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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렇게 하고 손, 손 이동, 팔 이동, 손 이동. 아니, 너무 빨리 오는 거 아니야 진짜로 저거? 아, 진짜 너무 빨리 오잖아 진짜. 안 해. 하면서 빡종하면 하수죠. 나 끄떡 없어. 바로 가.
내가 이런 게임을 하면은 초반에 못하는 척을 좀 해줘야 해요. 영상 분량도 챙겨야 되니까. 네? 프로 유튜버라고요? 아이, 여러분이 재밌으면 하루 종일도 돌릴 수 있답니다. 아! 아, 어깨 운동 좀만 했으면 안 닿는데 이거 진짜. 멈춰, 멈춰봐. 멈췄다. 오케이. 아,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아, 씨. 멈춰, 씨. 아, 씨. 멈춰, 씨. 아! 팔꿈치 좀 넣어. 안 다쳐나. 다리 빼고. 살짝만, 살짝. 요 정도? 됐다! 히! 흐! 흐! 좋았어! 마이스닥에 깼어. 그렇지? 댄스, 댄스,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자, 이번엔 뭐가 나올지. 탭, C. 예? 에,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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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이동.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뭐야? 야 이씨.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어떻게 왔는데? 아 이거 언제 다시 하냐 또. 와 다음 십일 단계네. 자, 여기서 슥 옮기고 다리를 이쪽으로 올리고 요 정도? 다리 요렇게 무릎 올리고 손, 손, 손을 야, 손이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머리 숙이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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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좀만 더 손. 아 이거 말고 손 좀만 더, 좀만 더. 머리 더, 머리 더. 예, 됐다! 됐다! 안 다쳐라! 그치? 안 다치? 예! Yes, sir! Nice! 오! 오! Yes, sir! <laughs> 갑자기 현타 오네. 아씨. 자, 마의 구간 깼으니까 이제 쭉쭉 한번 올라가 볼까요? 바로 탭. 자, 발. 다리 잡고 쭉. 손 잡고 쭉. 어, 탑 팔꿈치 안쪽. 대가리 익. 익. 팔꿈치만 익. 됐지? 안 다치, 안 다치. 자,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됐다. 어떡할래? 어? 나 연체동물 어떡할래? 왜? 아, 발톱 안 잘랐다고요! 아! 뭐야! 안 해. 저 발톱 자르러 갑니다. 어허. I'm come back. I'm never give up. Many people says you can do it. But I say I can do it. Do it. 쭉 고개 돌리고 다리만 요렇게, 다리만. 아, 다리, 다리 이거 안 닿게.
안 닿게. 됐지? 완벽하지? 진짜 안다 안다 이거. 그렇지. 나이스. 우산 쓴 남자. 검사네. 슉슉 슉슉. 어? 그렇지! 오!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감 잡았다고. 난 돌잔치 때 감 잡았어. 야호! お元気ですか? eighteen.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at did you say, man? What are you talking about? Yeah, yeah. Absolutely. When I was young, I can't find my pencil. Yes, sir. 좋았다. 와, 이십일 단계 왔어. 와, 공기 미쳤다. 이제 얼마 남았냐고요? 어, <laughs> I don't know, man. 야, 위에 보지 마. 그렇다고 밑에도 보지 마. 자, 제 나이에 왔습니다. 어떻게? 이건 또 뭐야, 씨. 팔 뒤로. 무릎 돌리고 다리 쪽 무릎 돌려. 음, 안 다쳐나. 혹시 모르니까 팔 좀 더 뻗고. 아, 이 사람 귀가 왜 이렇게 커? 거의 당나귀 귀네. 됐다. 아, 이제 산소가 좀 부족한데? 아, 씨. 산소 마스크 좀 챙겨야 할걸. 내가 이렇게 잘할 줄 알았나? 적성을 찾은 거지. 어. 아니, 뭐 교과서 위주로 했습니다. 허리 약간 이동, 다리만 살짝, 무릎 앞으로 살짝. 그렇지. 아이, 귀여워. 자, 편집자님 영상 마무리할 준비하십시오. 아니 아니 죽어서 마무리한다는 게 아니라요. 엔딩 깰 것 같습니다. 엔딩 멘트 뭐 할까? 에... 네, 오늘 이렇게 퍼펙트 포즈 끝판까지 다 깨봤습니다. 예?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체조 선수 출신이냐고요? 저 혜안이에요. 자, 이것도 뭐 <laughs> 완벽하네. 좋다. 그치. 야, 이제 저기 멀리까지 다 보인다. 우와. 여기 약간 대구인가? 대구가 이렇게 우리나라 분지지형 아닌가요? 어, 저기 저기 아오니님 살고 계시네. 저기. 어, 반갑습니다. 밥 한 끼 사주시고요. 좋아 좋아. 삼십 단계 가자! 야, 이 잘하면 롯데타워도 보이겠다. 어, 저기 보인다, 롯데타워. 이야, 그만큼 멀리 왔다는 뜻이죠. 자, 이제 마의 삼십 단계. 날 누가 막을래? 저거, 야, 이거 돌고? 저, 저, 허리 회전? 팔? 아, 천천히, 천천히. 아! 허리 뒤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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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됐다! 앞으로 머리 숙여. 그렇지! 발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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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 안 다쳐 안 다치 안 다치. 됐다! Yes! Yes! 이게 바로 인류의 진화. 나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생리. 와, 삼십 단계 어려웠다. 인정. 하지만 내가 너무 잘하니까. 이게 바로 임기응변이다. 앞에 화내는 척 못하는 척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한번 진심으로 해볼게요. 예, 잠깐만. 돌고 허리 숙이고 허리 더 숙여. 그렇지. 팔 앞으로 빼. 팔꿈치 앞으로 빼. 됐다. 고개 살짝 들고. 와, 코가 너무 높아서 걸려버리네. 예. 방귀를? Cheers. Definitely great. 어, 어, 방구 냄새. 어우 씨. 얘 너무 잘하기만 하니까 재미없다고요? 근데 어떻게 역시 잘하는데. 이게 한번 인체 구조를 좀 알고 나면, 와, 씨. 와, 저기 제주도도 보인다. 와! 와, 혼자 없어, 얘? 미치겠네, 이거. 잘하면 자유의 여신상도 보이겠다. 야, 사십 단계네, 맞다. 집중해. 흐. 어? 됐다. 좋았어. 예스. 나 소질이 있나봐. 엄마, 나 적성을 찾았나봐. 이 실력을 숨길 수가 없다, 내가. 아이고, 미치겠다. 아하, 아하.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볼게요. 어. 어? 저기 자유의 여신상 보인다. 적당히 해, 적당히. 자, 오십! I can do this all day. I do, I do. Okay? 잠깐만, 중간에 이거 있다. 중간에 저 세모가 관건인 것 같거든요? 다리 일로 하고. 아니, 관건이면 뭐해. 내가 너무 잘해버리잖아. 어디가 다 있어? 아, 팔구팔. 그렇지. 브라보! 야, 좋아. 컴플리트 오십. 와, 이건 뭐냐, 씨. 자, 더블유. 잠깐만, 잠깐만. 당황스럽다. 당황하셨어요? 야, 이것도 인정해줘. <laughs> 열심히 하시잖아. 어, 아무데도 안 다쳐. <laughs> 바퀴벌레냐? 오, 그러지.
쓱. 그렇지. 안다. 와, 엉덩이 누가 한 입 먹었어. 와, 뭐야? 미쳤다. 이거 천지창조 그거네. 근데 나도 이렇게 내가 잘할 줄 몰랐어요. 이제 산이 더 잘 보여요, 도시보다. 오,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기도. 진짜로 엔딩 보겠는데? 육십구 단계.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천지창조 진짜로. 손가락 닿는 거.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다, 안다, 안다 해야 돼. 어! 안 돼! 아! 안 돼! 이게 어떻게 올라왔는데! 예! 예! 멈춰! 야, 멈춰줘, 제발! 네! 제발. 그만해! 나 너무 무서워. 멈췄어. 안 돼! 오늘의 교훈. 올라가는 것은 어렵지만 내려오는 것은 한순간이구나. 패배.